자, 이번엔 특별한 장소에 지금 가보려고 여기 도착을 했거든요. 여기가 파로에 있는 뼈 예배당이라는 곳입니다. 뼈 예배당. 실제 사람의 뼈로 벽 같은 데 장식을 하고 두개골도 있고 막 그렇다고 하거든요. 분위기가 좀 으스스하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파로 오면은 여기 한번 와볼 만하다고 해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자, 이곳이 뼈의 예배당입니다. 뼈의 예배당. 들어가 봅시다. 이유로.
응.
올라.
Two people.
아니, 밖에서 보는 거하고 다른데 여기 엄청 화려하네요. 여러분.
성당 갈 때마다 기도.
뭔가 분위기가 이상해지는데? 나무였어. 난 또 사람 누워있는 줄 알았네. 뼈의 예배당이라고 생각하고 들어오니까 선입견이 생기네.
그러니까.
자, 외부로 나왔는데 저것이 뼈의 예배당이네. 여기가 정원이 묘지 같아요. 묘지. 지금 보시면 여기 자국 있죠? 이거 원래 두개골 있는 자국 같아. 두개골 다 뺐네. 저 듬성듬성 구멍 뚫린 게 두개골이 있던 자리 같아. 그리고 옆에 여기 이런 허연 거 있죠? 허연 거 이런 거. 이거 다 뼈예요, 뼈. 실제 사람 뼈. 저 밑에 붙어 있는 것들도. 자, 허연 것들은 다 실제 사람 뼈입니다, 뼈. 자, 이 예배당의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입니다, 하이라이트. 와, 천장까지 다 두개골이야.
근데 뼈가 썩는데 가능한가?
응.
이게 지지하는 게?
어, 씨. 심지어 근데 웃긴 게 뼈 예배당 옆에가 유치원인가 봐.
아, 아까
애들 놀이터가 있어.
근데 이거 봐봐, 이거 다 묘 거 아니야?
아, 씨.
숙소로 들어왔는데, 숙소 들어와가지고 그 마트 가서 저희가 삼겹살을 좀 살짝 사왔거든요. 지금 김치가 좀 남아있기 때문에 저걸로 김치찌개든 김치찜이든 하여튼 그걸로 해 먹고요. 저녁은 외식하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1kg로 샀을까? 세비야까지 갈 줄 알고 그랬나?
아니, 파로에 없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매일 먹을 줄 알았던 거지. 어?
따라다란딴.
자, 돼지고기 김치찌개 오겹살을 넣은,
김치가 너무 많이 남아서 김치찌개를 끓였습니다.
그리고 이거 저희가 가지고 온 뭐지?
재래시장 김.
재래시장 김 햇반.
한국에서 비해 조그맣게 자른 거예요.
김치도 먹어봐야지. 오늘이 파로에서의 마지막 저녁이기 때문에 저녁은 밖에서 외식을 좀 해볼 생각이거든요. 일몰을 보면서 저녁 식사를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나는 왜 찍어? 저녁 먹으러 가는 길에 혹시라도 조금 소화가 될까 싶어서 여기서 해, 여기서!
아, 배 나와.
여기서 해.
아이고, 난다리야 이거.
아, 안 돼. 여기서 해. 위험해.
못하겠어.
<laughs> 뭐 할 수 있다고?
힘들어. 힘들어. 내가 할 수 있는 거 이거밖에 없어.
턱걸이 하나도 못하는 농부씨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이거밖에 없어, 이거.
날씬한 몸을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저처럼 동네 성벽 앞에서 <laughs> 운동을 하면 됩니다. 그래도 한국에서보다는 많이 움직이는 거예요. 한국에서 정말 밖에 한 번도 안 나갈 때도 있어요.
그만해. 아, 역시 파로는 일몰 장관입니다. 일몰 명소. 와, 색깔 미쳤습니다. 색깔이 미쳤어.
담길까 이 양푼 큰 게? 저 끝까지 석양이 지금 해가 져서.
자, 레스토랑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바닷가 쪽에 앞에 있는 식당인데 손님이 하나도 없어. 이게 없는 이유가 아직 이 동네 사람들한테는 아직 밥 시간이 안 된 거예요, 지금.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손님이 하나도 없는 건데, 저 석양을 바라보면서 저녁 한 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샹그리아가 먼저 나왔습니다. 마누라, 짠!
짠.
맛있네. 역시 상그리아. 원래는 스페인 가서, 상그리아는 스페인 가서 먹으려고 했는데 결국엔 포르투갈 파로에서 먼저 먹네요.
마지막 날 먹네. 스페인 넘어가기 전에.
일부러 아껴뒀던 건데. <laughs> 자, 주문한 메뉴가 나왔는데 농어 필렛 하고 여러 가지 뭐 감자랑 야채 같은 거 이렇게 있고요. 와이프는, 우리 마누라는 이거
갈릭 프랑.
새우
마늘 소스.
마늘 소스?
어.
마늘 소스에 이 새우 튀김이야 이거?
새우 구운 거 같아.
새우 구이. 이거 야채도 맛있다 이거. 맛있어 맛있어. 새우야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예?
거기다 마늘이 볶았는데.
아니 이거 생선 이거 되게 맛있는데? 되게 부드럽고 촉촉해. 도시 옮길 때마다 거의 하루를 거의 다 버리잖아.
음. 우리가 도시 이동할 땐 뭘 안 하려고 하잖아. 이동하는 것만으로 스트레스 받아서.
피곤하니까 또.
어.
아침에 짐 챙기고 숙소에 있다 바로 나와서 이동하 버리러 가니까. 그리고 와가지고 저녁 먹고 자잖아 일찍.
음. 이게 이동하는 것 자체가 너무 스트레스야. 막 버스 타고 막 이런 게 스트레스 받아.
그렇지.
그래서 적게 이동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근데 우리는 안전하게 이동하는 게 맞는 거야. 우리는 이후에 것도 예약해놓은 게 많잖아.
음.
저희 이제 저녁 식사 마치고 나왔는데, 자, 오늘이 파로의 마지막이자 포르투갈 여행의 마지막입니다. 내일은 스페인으로 넘어갑니다. 스페인 세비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비야로 갑니다.
아, 파로 너무 좋았고 포르투갈 다음에 또다시 와보고 싶은 나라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이 너무 친절해요.
근데 솔직히 다 친절했어. 캐나다도 그렇고 영국도 그렇고 포르투갈도 그렇고. 내일은 스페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올라.
올라.